지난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있었던 여름 성경학교에서 저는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 쓴 편지에 언급한 내용 중 여러 가지를 공감할 수 있었습니다. 바울 사도는 이 절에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라고 권면합니다. 빌립보 교회는 바울이 자주색 옷감 장사 리디아의 집에 세운 유럽 최초의 교회였습니다. 그 교회에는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기는 여자 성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교회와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하고 수고하지만 자기들의 목소리를 낮추지 않고 주님 안에서 수고하지만 자기 자신들의 목소리를 낮추고 주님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어야 한다고 충고하고 있습니다. 이번 여름 성경학교를 위해서 세 분이 오셨습니다. 그분들 모두 맡은 역할이 달랐고 자신들이 준비한 대로 여름 성경학교를 진행했는데 자원봉사자 두 분과 또 저희도 어, 프로그램에 참여했습니다. 여름 성경학교가 시작되기 전에 이번 성경학교 때는 이번 제가 꼭 말씀을 전해야 되겠다고 생각했는데 오신 분들이 이미 말씀을 준비했기 때문에 혹시 싫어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둘째 날, 셋째 날 제가 가르쳐도 되냐고 물어봤을 때 어, 말씀을 담당했던 아더 목사님이 기꺼이 어, 그렇게 해도 된다고 자기의 역할을 저에게 내어주었습니다. 저는 주제와 성구를 미리 숙지하고 어린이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습니다. 그 마지막 날에는 또 아더 목사님이 그동안 또 준비한 것이 있기 때문에 그동안의 메시지를 마무리할 수 있도록 그분이 다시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의외로 굉장히 기뻐했습니다. 뭐 자신도 그렇게 하기를 원했었던 것 같습니다. 아이들과 함께 노래하고 춤을 추고 게임과 미술 활동을 돕고 간식을 준비하고 뒷정리도 하고 사진도 찍었습니다. 대단한 역할들은 아니었어도 우리는 모두 그리스도 안에서 같은 한 가지 목적, 어린이 선교를 위해서 일한 것입니다. 저는 제가 메시지를 전한, 전하겠다고 했을 때 기꺼이 받아들인 아더 목사님께 감사했습니다. 우리 모두는 서로 다른 생각과 방법과 그리고 다른 기대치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 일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우리가 교회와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아무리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주님 안에서 서로를 용납하지 못하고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없습니다. 유오디아와 순두게 그분들 역시 빌립보 교회에서 헌신하면서 기둥과 같은 큰 역할을 감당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서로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자신들의 목소리를, 목소리를 높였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그들에게 주님 안에서 같은 생각을 가져야 한다고 권고한 것입니다.
다음은 사 절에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라고 말씀하셨지만 과연 우리가 우리 삶 속에서 어떻게 항상 기뻐할 수 있겠습니까? 한 미국인 부흥사가 버스를 타고 다음 집회 장소로 가고 있는데 한 뚱뚱한 흑인 부인이 다섯 명의 아이들과 함께 버스에 타고는 그 부흥사 옆에 앉았습니다. 그녀가 아이들과 함께 밀고 들어오자 그 부흥사는 구석으로 밀려나, 밀려났기 때문에 마음이 조금 불편했습니다. 그런데 그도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해야 한다는 그 말씀을 기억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잠시 생각하며 그러한 상황에서도 기뻐해야 할 이유를 찾으려고 노력하고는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저 여인이 제 아내가 아닌 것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스운 이야기 같아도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항상 기뻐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한 것처럼 보이지만 주님 안에서라면 우리는 우리의 상황에 관계없이 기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번 성경학교 이튿날 아침에 교회 건물의 측면과 뒷면에 스프레이로 낙서가 여러 개 그려져 있었습니다. 약간의 공격적인 말과 남자의 신체 부위에 대한 그림이 그려져 있었습니다. 저는 무소민같이 조용하고 평화로운 마을에서 전혀 경험하지 않았던 일이라 좀 놀라고 당황했습니다. 그러나 그 낙서를 보자마자 순간적으로 저는 여름 성경학교를 위해서 더 기도해야 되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바로 영적인 공격으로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사탄이 청소년 아이들 마음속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모르는 아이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을 원하지 않았기 때문에 질투하면서 훼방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새롭게 하나님의 나라가 선포될 때마다 항상 어떤 종류의 사탄의 방해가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영적으로 더 깨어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첫날부터 계속 말을 듣지 않고 겉돌면서 적극적으로 프로그램에 참여하지 않았던 한 아이가 마지막 날에 마음을 열고 예배 시작 전에 기도를 하게 되고 제대로 의자에 앉아서 이제 잘 따라하는 변화된 행동을 보면서 마음에 큰 기쁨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었던 이 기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어린이들의 삶을 어떻게 변화시키실지 알지 못하지만 분명 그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과 뜻과 역사하심이 있을 것을 믿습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 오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바울사도는 우리에게 너그러운 마음을 가져야 한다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존 왓슨이라는 목사님이 목회를 처음 시작했을 때 설교 원고 없이 설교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설교문이 없이 작은 메모지에 중요한 내용 몇 자만 적어서 설교단에 올라서 설교하는 도중에 종종 무엇을 말해야 하는지 잊어버려서 당황하면서 성도들에게 그가 잘 설교를 기억하지 못해서 미안하다고 말했습니다. 설교 전 토요일에 자신이 설교를 준비할 때는 잘 됐는데 설교단에 서니까 기억이 잘 나지 않는다고 다시 하겠노라고 여러 번 말하면서 설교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상황에도 불구하고 성도들은 전혀 화를 내거나 불평하거나 짜증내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주일 예배가 끝난 후에 한 나이 많으신 남자 성도 한 분이 목사님에게 다가와서 목사님, 앞으로 설교 시간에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얼른, 얼른 생각이 나지 않으실 때는 저에게 찬송가를 하나 골라주십시오. 목사님께서 설교 내용을 기억하시는 동안에 저희들은 그 찬송가를 부르겠습니다. 우리는 모두 목사님을 사랑하고 목사님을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오랜 세월이 흐른 후에 왓슨 목사님은 제가 오늘날과 같은 목회자가 될 수 있었던 것은 작은 시골, 시골 마을의 성도들이 내게 보여준 관용과 너그러운 자비심이었습니다. 그분들은, 그분들은 진정한 성도였고 그리스도인들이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 역시 매우 관대하고 자비와 베풀기를 좋아했습니다. 바울이 빌립보에서 이백 마일이나 떨어진 데살로니가로 갔을 때 빌립보 교회는 바울을 재정적으로 그의 쓸 것을 공급했기 때문에 그는 삼 주 동안 데살로니가 도시에 머물면서 선교하고 야손이라는 분의 집에 교회를 세울 수 있었습니다. 바울이 빌립보에 도착해서 강가에서 기도하던 루디아와 그 일행을 만나서 복음을 전하자 루디아는 바울과 실라 일행을 자신의 집으로 초대해서 예배드리고 머물도록 했고, 또 빌립보 감옥의 간수였던 분도 지진으로 인해서 옥문이 열렸어도 도망가지 않았던 바울과 실라를 자신의 집으로 초대해서 상처를 치유해주고 먹을 것을 주었습니다. 이방인과 나그네를 잘 대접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신명기 십 장 십팔 절 십구 절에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정의를 행하시며 나그네를 사랑하여 그에게 떡과 옥을 주시나, 떡과 옷을 주시나니 너희는 나그네를 사랑하라. 전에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음이니라. 저도 또한 나그네를 선대하라는 이 말씀을 알기 때문에 어떻게 먼 길을 와서 수고하는 그분들을 대접해야 할지 기도하면, 기도하는 가운데 첫날에는 장시간 운전하고 온 분들이 성경학교까지 인도했기 때문에 휴식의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서 둘째 날 저희 집에서 저녁 식사를 초대했습니다. 시너드에서 식사비를 주기는 하지만 여행자들에게 집에서 만든 음식을 먹는 것은 반가운 일이기 때문에 저희도 다섯 시경에 성경학교 마치고 집에 와서 열심히 저녁 준비해서 그분들을 대접했습니다. 나중에 스태프 중 한 분이었던 마르다가 비비에스를 마치고 떠날 때 무소민에서 가장 좋았던 것은 함께 저녁 식사와 친교를 나눈 것이었다고 말해주었습니다.
마지막 날 점심은 스태프 두 분이 그랜펠에 있는 교회에 가셨기 때문에 가족도 없이 혼자 계시는 한국 목사님이 한식을 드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점심으로 한식을 준비해서 함께 식사했습니다. 스위프트 커런트로 돌아가신 그분이 무소민에서 제일 매우 좋은 추억을 만들어 가셨, 가셨는데 음식과 섬김에 깊이 감사하신다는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셨습니다. 무소민을 떠나기 전에 수고하신 세 분께 작은 팀홀튼 카드를 준비해서 여름 동안 계속 장거리 여행하면서 여러 교회 여름 성경을 인도하실 때마다 커피라도 사 드시라고 감사의 표시로 드렸습니다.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사흘 연속으로 아이들과 함께 계속 시간을 보내는 것이 쉽지 않았지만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기쁨이 충만했습니다. 총 여덟 명의 어린이가 왔고 그중에 여섯 명은 새로운 친구들이었습니다. 저는 이번 여름 성경을 통해서 주님께서 그들에게 심은 복음의 씨앗이 그들 마음속에 뿌리를 내리고 싹이 틔워져서 언젠가는 성령의 열매를 풍성하게 맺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음 육 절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라고 기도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천이 년 비비씨 방송국은 백만 명의 영국인들을 대상으로 영국 역사상 가장 존경하는 사람에 대해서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두 번째로 가장 훌륭한 사람은 셰익스피어였는데 그는 세계적인 시인이자 위대한 영문학 작가였고 일 위는 천구백사십 년부터 천구백사십오 년까지 영국의 총리를 역임했던 윈스턴 처칠이었습니다. 그런데 처칠의 학창 시절 학적부를 보면 품행이 나쁘고 남을 괴롭히는 아이요, 희망이 없는 싸움꾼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성적도 나빠서 지리는 겨우 낙제를 면했고 사관학교를 가고 싶어 했지만 시험에 두 번이나 떨어졌고 삼수를 해서 겨우 꼴찌로 붙었습니다. 이런 처칠이었지만 어른이 되어가면서 사관학교 학창 시절부터 장교로 전쟁을 하면서 한 가지 빠뜨리지 않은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기도였습니다. 일 차 세계대전 중에도 기도하고 후에 국회의원이 되어 국회의사당에 앉아있는 중에도 기도하는 모습을 사람들이 자주 보았다고 합니다. 수상이 된 후에도 기도하면서 세계 제이 차 세계대전에서 영국의 승리를 성공적으로 이끌었습니다. 희망이 없던 소년이 세계에 희망을 주는 지도자가 된 것은 똑똑해서도 아니었고 공부를 잘해서도 아니었고 성인이 되면서 기도를 배웠기 때문입니다. 기도로 그는 두려움 없는 삶을 살게 되었고 그의 기도하는 삶은 그에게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헤쳐나갈 수 있는 용기를 갖게 한 것입니다.
본문 말씀 팔 절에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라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어도 완전할 수 없는 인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선하고 올바른 삶을 살아갈 수는 없다 하더라도 적어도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의 말과 행동으로 인해서 누군가의 삶을 바꿀 수 있고 우리의 부주의한 행동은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을 방해하고 막게 될 수 있기에 늘 성경의 가르침대로 살아가려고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작은 시골 카톨릭 교회의 한 소년이 성찬식 테이블에 와인을 위한 위스잔을 떨어뜨리자 신부는 순간적으로 그 소년의 얼굴을 때리고 당장 여기서 나가서 절대 제단에 다시 오지 말라고 소리질렀습니다. 그 이후로 그 소년은 다시는 교회에 오지 않았습니다. 그 소년은 자라서 하나님의 존재를 비웃는 공산주의 지도자가 되어서 유고슬라비아를 공산국가로 만든 티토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반면에 한 도시에 있는 카톨릭 교회에서 주일에 복사 소년이 실수로 와인병을 바닥에 떨어뜨리자 신부님은 소년에게 그것은 실수였으니 괜찮다고, 나도 어렸을 때 많은 실수를 했었노라고, 너는 나중에 훌륭한 신부님이 될 거라고 말해 주었습니다. 신부님의 용서와 격려를 받은 소년은 훗날 풀톤 신이라고 하는 미국의 대주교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말과 행동이 얼마나 큰 영향력이 있는지 볼 수 있습니다. 나치당을 이끌었던 아돌프 히틀러는 원래 카톨릭 신자였습니다. 카톨릭 크리스찬이었던 그의 어머니의 권고로 히틀러는 천구백사 년 오스트리아 린츠라는 도시에서 린츠에 있는 로마 카톨릭 교회에서 세례를 받았습니다. 히틀러가 어렸을 때 히틀러의 아버지는 직장 때문에 몇 주 또는 몇 달씩 자주 집을 비웠습니다. 아버지가 없는 날이 많아지자 히틀러의 어머니는 유대인 남자와 불륜의 관계를 갖게 되었는데 어린 히틀러는 이로 인해서 유대인에 대한 극심한 증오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의 어머니가 예수를 올바르게 믿고 바르게 살았더라면 히틀러의 삶은 어쩌면 크게 달라졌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히틀러의 어머니와는 다른 훌륭한 어머니, 훌륭한 그리스도인 어머니를 둔 또 다른 지도자인 아브라함 링컨은 그의 어머니의 마지막 유언에 따라서 성경에 근거한 올바른 삶을 살았습니다.
그 아홉 살 때 어머니가 돌아가시면서 그에게 성경책을 남겨주시며 너는 반드시 성경의 가르침대로 살아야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링컨은 너무 가난해서 학교에 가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력서를 제출할 때 그는 학력란에 많이 모자람이라고 썼습니다. 그러나 그의 지식과 지혜의 대부분은 성경에서 얻었습니다. 그는 겸손했지만 그의 성경적 사고 방식의 삶은 고귀했습니다. 그는 주님의 말씀에 기초해서 올바른 선택을 함으로써 미국에서 노예 제도를 폐지했고 그는 사람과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고 순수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가 식료품 가게를 운영할 때 한 동네 아주머니가 페니 몇 개를 덜 받아가는 것을 알게 되었을 때 그는 밤에 가게 문을 닫고 그 페니 몇 개를 전해주러 그 아주머니 집에 찾아갔습니다. 그는 또 유머 감각이 뛰어나서 많은 사람들로부터 사랑스러운 사람이 되어 주변의 사람들에게 기쁨과 웃음을 또한 선사했습니다. 그의 하나님 말씀에 기초한 정직하고 올바른 삶의 자세로 인해서 그는 미국 역사상 가장 훌륭한 대통령으로 간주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구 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크리스찬으로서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 그들이 우리에게서 배운 것과 우리가 보여준 것을 실천해야 한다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까? 아마도 우리 중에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많이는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자신이 매일 주님의 길을 올바로, 올바로 따르며 살아가고 있는지 확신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럴 것입니다. 여름 성경학교를 위해서 우리 교회 많은 분들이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었습니다. 어느 분은 피자를 네 판이나 정성껏 만들어 오셨고, 어떤 분은 아이스크림과 우유, 어떤 분은 쿠키를 만들어 오시고, 어떤 분은 주스와 과자, 또 어떤 분은 과일과 어린이들을 위한 물비누도 사오셨고, 어떤 분은 돈으로 후원해 주셨습니다. 어떤 분들은 몸으로 와서 봉사해 주셨고, 또 많은 분들이 또한 기도로 후원해 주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으로 교회와 어린이들을 섬긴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성도들의 헌신적인 봉사와 성실한 섬김을 서로 배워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의 평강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름 성경을 마친 후에 육체적으로는 피곤했지만 마음속에 주님이 주시는 큰 기쁨과 평강이 가득했습니다. 성령께서 모든 일정을 인도하여 주시고 부족함 없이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기도와 감사로 주님 안에서 행할 때 성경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 마음에 평안을 주실 것입니다. 이 평안은 세상이 절대 줄 수 없는 하늘이 주시는 참된 평안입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모든 일들을 기도와 간구로 주님 안에서 행함으로 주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을 누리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하늘이 주시는 참된 평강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험한 세상 속에서, 걱정 많은 세상 속에서 매일 눈을 뜨면 해야 할 많은 일들을, 많은 일들에 마음이 부담스러운 저희들 삶 가운데 엎드려 기도하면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일들을 열어주시며 우리의 짐을 져주시며 우리의 길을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들 매일의 삶 속에서 날마다 주의 이름을 우리를 기도하게 하시며 하나님께 허락하신 것들을 가지고 감사하게 하시며 아버지 하나님, 주님이 허락하신 모든 것들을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 위해서 하루하루 최선을 다하며 살아가게 해주시옵소서. 우리가 아무리 노력한다고 주님 앞에서 완벽할 수 없겠사오나 아버지, 그러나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주님께서 허락하신 주의 자녀들을 위하여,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저희들 되어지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 늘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무릎 꿇어 기도하게 하시며 세상을 바라보지 아니하며 사람을 바라보지 아니하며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볼 때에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께로소이다라고 고백하는 저희들 삶 되어지게 해주시옵소서. 주신 귀한 말씀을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